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. 우리 인생은 내가 선택할 때 만족이 있어요. 여러분들은 하나하나 여러분들이 비교 분석하고 비교해서 최저가를 막 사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? 내가 선택했었던 신발이, 내가 선택했었던 바지가 나한테 행복을 주고 내 기쁨을 주잖아요. 내 만족을 주잖아요. 내가 선택했었을 때 그렇잖아요. 누군가 나를 대신해서 무엇인가 해주는 것에 대해선 사실 만족이 없어요. 내가 결정하고 내가 선택하는 것이 만족이 있어요. 그런데 놀랍게도 나를 선택해 주신 그 하나님 때문에, 내가 선택한 하나님이 아니라 나를 선택해 주신 그 하나님 때문에 나는 지금 만족하다고 고백하는 거예요. 하나님께서 나를 선택하시는 것이 내게 큰 만족이 된다라고 고백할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. 오늘 이러한 고백이 우리 푸른 공동체 가운데 있기를 소망합니다.